마리오와
루이지가 함께하는 신나는 성경암송! 네, 마지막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암송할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힘차고 씩씩하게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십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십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한 번 더 씩씩하고 힘차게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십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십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아멘! 다 외웠다!